365일 단어암기습관 180일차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6개의 단어들을 잘 준비했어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챙겨가시죠. 명사 2개, 형용사 2개, 동사 2개입니다. 먼저 명사 2개부터 갈게요. 자, debate하고 lecture가 있는데요. debate는요, 얘는 토론, 논쟁, 그리고 동사로 확장돼서 토론하다, 논쟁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Debate, debate 많이 들어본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여기저기서 debate 수업이다 이런 얘기도 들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 debate 기존에 모르셨다면 이 단어가 여러분들 주변에 맴돌았다 하더라도 그냥 모른 채 지나갔을 겁니다. 지금부터 debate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debate라는 단어가 생각보다 많이 쓰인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아는 만큼 들리고 보이는 거죠. Debate, 토론이라는 일단 명사로 챙겨갈게요. 자, 밑에 있는 lecture는요. 얘는 강의, 강연, 설교, 훈계라는 의미의 명사로 쓰일 수 있고요. 그거와 연결돼서 강의하다, 강연하다, 설교하다, 훈계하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Debate는 토론, lecture는 강의로 챙겨갈게요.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Lecture 강의 사라졌고요. Debate 토론 남았습니다. 형용사 두 개 볼까요? Urban, proper. Urban은요. 얘는 이게 옷 같은 거 설명할 때 종종 등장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Urban 스타일? <laughs> 이렇게 하나요? Urban 스타일. Urban입니다. 얘는요, 도시의란 뜻을 갖고 있어요. 이와 상반되는 개념으로 시골의라고 할 때는요, rural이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Urban, 도시의, rural, 시골의. Rural은요, 또 따로 한번 나올 겁니다. 일단 가볍게 보시죠. 오늘은 urban이라는 도시의 형용사 먼저 챙겨가는 거고요. 자, proper는요, 얘가 형용사로요, 적절한, 그래서 올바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Proper, 적절한, proper, 적절한. 뭐 특별히 설명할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roper, 적절한 여러 번 또 보면서 친해지는 거죠. 자, urban은 도시의, proper, 적절한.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urban 도시의 사라졌고요. Proper 적절한 남았습니다. 자, 우리 명사부터 복습할까요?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자, 마지막 동사 두 개입니다. Heal과 appeal이 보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Heal은요, 우리 힐링 힐링 많이 하잖아요. 힐링이라는 것이 치료, 치유를 의미합니다.
이 동사 heal에서 출발한 건데요. Heal은 치유되다, 자동사로 쓰이면, 즉 목적어가 필요 없는 상태라면 치유되다라고 보통 해석이 되고요. 자, 목적어가 필요한 경우라면 무엇 무엇을 치유하다, 치료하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이클 잭슨 노래 중에 Heal the World라는 노래가 있죠. 세상을 치유하자는 그런 의미의 heal이 되겠습니다. Heal, 치유되다, 치유하다. 우리 치유하다로 일단 기억하도록 할게요. Heal. 밑에 있는 appeal은요. 얘는 명사로 쓰이면 호소, 항소, 매력, 동사로 쓰이면 항소하다, 호속하다, 호소하다, 혹은 매력적이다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호소, 항소, 매력이라고요? 호소한다는 것은요, 뭐 감정에 호소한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어딘가에 굉장히 뭔가 의지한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항소라는 것은요, 뭔가 재판이 일어났는데 그 결과에 만족하지 못해서 다시 한번 뭔가를 호소하는 겁니다. 저 죄가 없어요. 뭐 이런 식이잖아요. 매력이라는 것은요, 자기가 갖고 있는 외모나 목소리나 이런 것 등이 뭔가 호소력을 끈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라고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호소, 항소, 매력 같이 챙겨가시고요. 우리는 동사 파트이기 때문에 항소하다, 호소하다 중에서 우리 호소하다로 챙겨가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heal, 치유하다 사라졌고요. 그리고 appeal, 호소하다 남았습니다. 자, 명사부터 복습할까요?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밑에 있는 형용사가 또 까먹은 것 같죠? Urban, 도시의 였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설명할 때 그랬었죠. 이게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다고요. 기억났습니다. Proper, 적절한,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마찬가지로 proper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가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6개 연속되는 과정 속에서 중간에 proper라는 단어가 속해 있다는 걸 깜빡한 거죠. 좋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으로 넘어가서 확실하게 좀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Debate부터 appeal까지 갈 텐데요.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기셨습니다. 이 메모리 게임 할 때는요, 눈을 감고 소리로만 듣는다고요. 그러면서 소리로 들으면서 본인이 기억하신 것을 입으로도 내뱉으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보는 거 이거보다 난이도를 조금 높여서 강하게 트레이닝 하시는 거죠. 이 방법도 좋을 것 같네요. 한번 가볼게요. 3, 2, 1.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자, 한 글자만 남깁니다. 3, 2, 1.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자, 빈 화면, 아, 우리말 사라졌네요. 죄송합니다. 3, 2, 1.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반만 남깁니다. 3, 2, 1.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heal, 치료하다, appeal, 호소하다. 아, 치유하다였죠. 오늘 왜 이럴까요? <laughs> 마지막입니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3, 2, 1. Debate, 토론, lecture, 강의, urban, 도시의, proper, 적절한, heal, 치유하다, appeal, 호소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여섯 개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세요. 뭐 여러분들 살다 보면요, 어떤 날은요, 생각보다 평소보다 말이 굉장히 잘 될 때가 있고요. 어떤 날은요, 준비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말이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오늘 180일차 할 때 이상하게 좀 말이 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컨디션에 따라 6개 단어 깔끔하게 챙겨가셨으면 좋습니다. 자, 181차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내일 이 시간 181일차에서 뵙겠습니다.